네, 오늘 NFIB 소기업 낙관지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달 백일 점 칠로 집계가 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직전달 구십삼 점 칠에서 큰 폭으로 상승한 것으로 나왔고요. 이십일 년 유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오십 년 평균이 구십팔이었는데 이를 단번에 회복시켰고 상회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 구간이 삼십사 개월 연속해서 평균 이하 낮은 수치를 유지해왔던 게 지난달까지의 NFIB 소기업 낙관지수였습니다. 이게 지난달 자료죠. 여기서 이만큼을 단번에 회복하면서 백일 점 일로 기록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평균 구십팔을 크게 뛰어넘는 상회된 그런 결과를 나타냈고요. 한마디로 지금 수치만 보면 경기 침체에 대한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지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다만 이 세부 구성을 통해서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살펴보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더불어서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NFIB 소기업 낙관지수는 공화당 소비자의 견해에 매우 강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공화당 집권 시기에는 긍정적으로 집계가 되고 민주당 집권 시기에는 부정적으로 집계가 되는 경향이 있다고 유비에스에서 조사 결과를 내놓기도 했었고요. 어찌됐든 이런 부분, 트럼프의 당선 이후에 빠르게 변하는 그런 NFIB 조사 결과의 면모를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럼에도 이게 실제 소프트와 하드 데이터로 구분해서 보게 되면 실제 소기업들이 겪고 있는 지금의 상황을 좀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하나씩 살펴보면 먼저 전반적인 비즈니스 상황에 대한 전망입니다. 플러스 삼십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죠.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고개를 들긴 했지만 여전히 경기 침체 직전 레벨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십일월 달 이게 단번에 최고치 수준까지 올라가 버렸어요. 기대 전망에 대한 부분이 크게 반영이 됐다. 지금 수준은 역대 최고 수준 레벨까지 올라간 상황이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한마디로 이런 부분은 상당히 심리적인 부분에 많이 흔들리는 그런 변동성 데이터로 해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뭐 마찬가지입니다. 비즈니스 전망에 대한 기록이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오니까 매출에 대한 기대죠. 마찬가지로 전망 수치입니다. 이게 십일월 달 십사를 기록을 했어요. 직전 달까지만 하더라도 여전히 마이너스 구간, 마이너스 사를 기록을 했는데 이번 달 크게 상승하면서 기대하고 전망하는 수치가 지난달에 비해서 십팔 퍼센트나 더 상승을 해서 플러스 십사 퍼센트로 집계가 된 겁니다. 올해 들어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한 것은 당연하고 지금 보시는 위치 자체까지 상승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긴 한데 이 매출 기대에 대한 그런 심리는 크게 개선된 것으로 나왔지만 실제 하드 데이터라고 볼 수 있는 매출 자체에 대한 데이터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트가 옅은 검은색과 볼드 처리된 차트와 비교를 해야 되는 게 좀 잘 보이지 않을 수 있겠지만 갑자기 이 기대 데이터가 치솟은 거 확인이 되시죠?
그에 비해 실제 매출에 대한 데이터는 전체 사업주 중에 아직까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만이 지난 삼 개월 동안 명목상 매출이 증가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 보게 되면 직전달 대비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에 그친 결과입니다. 매출 기대에 대한 부분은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높은 수준의 기록을 했지만 실제 하드 데이터 매출 집계는 직전달 대비 칠 퍼센트포인트 정도에 그쳤다. 물론 직전달 대비 증가는 했으나 아직 그 미비한 정도의 변화다라고 봐야 되고요. 뭐 마찬가지입니다. 실적도 비슷한 흐름인데요. 십일월 실적 보시게 되면 직전달 대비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여전히 경기 침체 수준 레벨에 머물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최근 추이 보시게 되면 오랫동안 뚜렷하게 수익이 개선되지 못하고 이례적으로 낮은 수준까지 떨어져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재고 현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마이너스 칠을 기록을 했어요. 보시면 재고 현황이라든지 실적이라든지 이런 하드 데이터에 있어서는 여전히 지난달 대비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그 폭이 미비한 수준이고 실제 지난달까지 이어오던 그런 감소 추세를 벗어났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정도의 증가 변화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지금 재고 현황은 마이너스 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직전달 마이너스 구에서 소폭 증가했으나 절대 재고 수준 자체가 현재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고 여전히 재고가 감소되는 흐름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볼 만한 그런 상황이고요. 향후 수요 전망에 있어서 어느 정도 기대 전망에 대한 소프트 데이터와 실제 데이터라고 볼 수 있는 하드 데이터 간의 차이가 조금 더 극명하게 벌어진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재고라든지 어닝은 실제 비슷한 흐름을 보이는데 어느 정도 바닥권을 머물던 이 구간을 이탈해서 이례적으로 낮은 수준까지 떨어졌거든요. 재고도 그렇고 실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가 이번 달 이게 반등하는 수준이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아직은 그 추세가 달라질 만한 모멘텀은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다만 이건 하드 데이터에 국한되는 부분이고 말씀드렸다시피 기대라든지 전망, 소프트 데이터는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전반적인 비즈니스 업황에 대한 전망 정도만 반응을 했다면 이번 달에는 매출 기대까지 확산된 모습이 나타났다. 한마디로 소프트 데이터 기대 전망에 대한 개선 효과가 조금 더 강하게 나타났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에 비해 실제 업황에 대한 하드 데이터는 반등을 하긴 했으나 그 폭이 의미 있을 정도의 변화다라고 보긴 어려울 정도다. 이 정도로 십일월 엔에프아이 소기업 낙관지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경기가 돌아설 때 심리 데이터부터 먼저 돌아서는 경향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건 인정합니다만 그럼에도 아직은 하드 데이터 자체가 돌아서는 모습이다 볼만한 그런 뚜렷한 데이터는 아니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마찬가지 흐름인데요. 엔에프아이비 고용 건수, 구인 건수 마찬가지로 직전달 대비 소폭 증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만 큰 의미가 있는 변화라고 보기는 어렵고 여전히 감소 흐름이 유지 중에 있습니다. 네, 채용 계획 마찬가지로 직전달 대비 소폭 증가했고 여전히 흐름 자체에 변화를 줄 정도의 데이터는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보상계획 데이터 살펴보면 십일월 달 이십팔이 나왔습니다. 직전달 이십삼에 비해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고 다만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도 직전 고점에 근접한 상황이죠.
팬데믹 이후 단기 저점이 십팔 퍼센트였고 그리고 직전 고점이 삼십 퍼센트였으니까 어느 정도 고점 수준의 임금 상승률의 선행지표인 보상계획 데이터가 집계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지만 이 파란색 차트 보시면 워낙에 변동성을 보였던 차트입니다. 따라서 지금의 위치가 변동성을 보이며 아직은 하락 추세 중에 나타나는 반등 구간이다라고 볼 여지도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 추세를 이탈해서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야, 그때가 되어야 보상계획 데이터는 정체 횡보되는 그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하지만 실제 임금 상승률의 데이터를 놓고 봤을 때 어느 정도 정체되는 모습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 임금 상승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정체 횡보되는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이건 보상 계획에 대한 데이터고 실제 보상을 단행했는지를 보시게 되면 삼십이 퍼센트가 실제 보상을 인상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전달 대비 증가한 수치이긴 하나 큰 의미가 있을 정도의 증가분은 아니고요. 오히려 구월달 수치와 같은 정도죠. 따라서 이러한 결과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계획하고 실제 단행한 부분과의 응답은 여전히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 아까 매출 기대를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렸죠. 매출 기대에 대한 전망은 크게 상승을 했지만 실제 매출 데이터는 그 증가분이 그렇게 크게 의미 있을 정도는 아니다. 이 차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다시 보상계획 데이터로 와서 말씀을 이어나가면 실제 보상을 단행한 비율이 이 정도로 변화가 없을 정도니까 결국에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임금 보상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비용 부분이고, 이게 상승을 하게 된다면 전반적인 인플레이션 상승 요인으로 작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보상 계획에 대한 데이터는 반등한 게 뚜렷하지만 실제 보상 실행에 있어서는 소폭 증가에 그쳤다라는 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최근 보상 계획 데이터는 변동성이 컸던 만큼 실제 보상 실행과의 차이가 두드러지게 나타났다, 이런 상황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는 인플레이션 하락 방향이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하고요. 그런 면에서 기업들이 수익성을 유지하기 위해 인건비를 포함한 비용 절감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고용비용지수 이씨아이와 한번 살펴보면 NFIB 보상계획 데이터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이 삼 개월 이동평균으로 봤을 때 이번 달 이십오로 나왔어요. 직전달 이십이에 비해서 상승하는 흐름이지만 월별 데이터로는 이십팔이 나왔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 이 데이터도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아직은 하락 추세를 완전히 벗어난 그런 상승 추세로 보기는 어렵다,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고요. 더불어서 실제 평균 판매 가격 인상 계획입니다. 판매 가격에 대한 인상 계획이고요. 이십팔로 집계가 됐고 직전달 이십육에 비해 소폭 증가한 모습입니다.
여기에 실제 판매 가격 인상한 비율은 이십사로 집계가 됐고요. 직전달 이십일에 비해 소폭 상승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만 아직은 두드러지게 변화가 나타나는 모습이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끝부분 보시면 아직은 의미 있을 정도의 변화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따라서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살펴보면 여전히 물가 상승 압력이 완화되고 있는 가운데 나타나고 있는 그런 일시적인 반등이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디스인플레이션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전반적으로 가격 둔화가 나타나고 전반적인 경제활동 둔화가 이어지는 그런 신호들도 여전히 NFIB 소기업 낙관지수에서 확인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향후 삼 개월 내 제품 가격을 인상할 계획의 비중이 십일월 이십팔로 직전달 이십육에 비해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씨피아이 상승률과 매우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는 그런 흐름이죠. 이 지금의 반등이 최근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는 중간 정도의 위치를 했다. 이 파란색 보시면 여기가 하단, 여기가 상단이니까 어느 정도 중간 정도의 위치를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 사월이 이십일 퍼센트, 이때가 직전 저점이고 단기 고점이 삼월달 삼십삼 퍼센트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수준이니까 현재는 하락 추세 중에 어느 정도 반등 구간이 나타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그럼에도 과거에 비해서는 가격 인상 계획에 대한 응답 비율이 크게 감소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흐름을 바탕으로 보게 되면 아직까지 물가 하락 압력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기업들 입장에서는 가격 인상에 매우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런 흐름이라면 물가 상승 압력이 완화될 가능성이 더 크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NFIB 소기업 낙관지수 현재 말씀드렸다시피 기대와 전망, 이 소프트 데이터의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요. 그에 비해 실제 데이터, 하드 데이터는 미비한 변화, 직전달 대비 증가는 했으나 큰 의미가 있을 정도의 변화는 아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구체적으로 하드 데이터만 꼽아서 정리를 해보면 구인 건수가 있겠죠. 경기가 본격적으로 회복된다면 구인 건수가 의미 있을 정도로 늘어나야겠죠. 하지만 십일월 달 삼십육으로 직전달 삼십오에 비해 소폭 증가하긴 했어도 이게 팬데믹 이전 레벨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의미 있을 정도의 변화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더불어서 재고의 흐름 보게 되면 마이너스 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직전달 마이너스 구에 비해 증가된 그림이지만 아직 이 위치 자체가 뚜렷한 감소 추세를 벗어날 정도는 아니다라고 봐야 되고, 이런 의미에서 기업들이 재고 축적에 공격적이지 않은 상황, 이런 상황에서 기대의 전망에 대한 소프트 데이터만 크게 반등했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실제 어닝 보셔도 마찬가지인데요. 십일월 달 마이너스 이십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직전달 마이너스 삼십삼에 비해 증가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사실상 지금 위치가 어닝 쇼크와 같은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위치는 팬데믹이라는 극단적인 구간, 이 구간 내에 머물고 있는 것이고, 네, 더불어서 CAPEX 지출 관련해서도 지난달과 큰 변함이 없는 그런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엔에프아이 불확실성 지수가 직전달 대비 조금 줄어들긴 했으나 십일월 달 구십팔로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집계 이래 최고 수준까지 높아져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직전달 대비 하락을 했어도 여전히 집계 이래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경제 전반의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 유지되고 있고 실적이 낮은 수준으로 집계가 되고 있고 재고에 투자하는 것도 주저되고 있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다만 지난달에 비해 크게 달라진 부분은 트럼프 당선 이후에 어느 정도 친기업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이 전반적인 비즈니스 상황에 대한 전망에 대한 부분이 반등을 하면서 이 소프트 데이터의 상승을 주도했는데, 이번 달은 이런 부분이 매출 기대까지 확대가 되면서 전반적인 소프트 데이터의 반등이 가세가 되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하지만 실제 하드 데이터를 쭉 말씀드렸지만 기대 전망에 대한 부분과는 다른 모습을 많이 보였고, 물론 직전달 대비 증가되는 모습이 대부분이었으나 그 변화의 폭이 의미 있을 정도의 모멘텀 전환이라고 보기는 상당히 어려웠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NFIB 소기업 낙관지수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